안녕하십니까. 지난 시간에 저희가 자동차 구조 원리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에 대해서 살짝 한번 또는 조금 더 깊이 알아봤습니다. 자, 이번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저희가 공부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교재는 저희가 이제 서울고시학에서 나온 자동차 구조 원리 요 교재로 저희가 수업을 하게 될 거고요. 이 수업은 일단은 기본 강의 먼저 수업을 진행을 하고, 기본 강의가 쭉 진행이 하고 난 다음에 저희가 문제풀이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되실까요? 자, 그러면 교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재 3페이지, 3페이지. 제일 먼저 이제 나오는 게 이제 개요 부분이 나옵니다. 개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차 정의. 자동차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게 뭐 자동차 뭔지 다 아시죠? 그쵸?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동차는 차체에 장비한 원동기를 동력원으로 하여, 쉽게 말하는 원동기는 엔진입니다. 엔진. 동력으로 하여 궤도나 가선을 에 의하지 않고 노상 산야 등에서 주행하며 사람이나 화물을 운반하거나 각종 작업을 하는 기계를 말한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가선, 궤도, 자, 거기는 기차를 말하는 거겠죠. 기차. 자, 그 외에 또 이런 게 있습니다. 자, 우리나라에는 잘 없는데 유럽 같은 데 보면, 또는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, 옛날에 뭐 일제시대 때 길 도로 한중간에 이제 기차처럼 이렇게 다니면은 뭐 중간에 막 뛰어 타고 했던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을 보통 이제 뭐 교재에 보시는 것처럼 트롤리 또는 이제 트램버스라고도 해요. 자, 그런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선, 일정한 선로에 의해서 이렇게 주행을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동차에 포함되지 않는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법조문상 저희가 이제 자동차는 이제 도로교통법이라든지 저희 우리 다른 과목에도 이제 도로교통법 과목이 또 있잖아요. 거기에 대한 이제 자동차에 대한 정의가 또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자동차 관리법이라는 게 또 있어요. 자동차 이제 관리에 관한, 또는 이제 자동차 이제 제작이라든지 자동차 검사라든지 성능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이제 법규적으로 이렇게 규정을 해 놓은 있는 상태에서 이제 자동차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. 한번 봐볼까요? 법조문상 도로교통법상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동차라 함은 철길이나 가설된 선에 의하지 아니하고, 좀 전에 저희가 정의했던 부분이랑 똑같은 내용이에요. 그렇죠? 원동기를 사용하되, 엔진을 사용하되, 그렇죠? 운전하는 차, 그리고 견인되는 자동차도 자동차의 일부로 본다. 이 뭐예요? 트레일러 자동차 같은 경우에 뒤에 이제, 그렇죠? 그래서 트레일러 뒤쪽에도 번호판이 설치가 되어 있죠. 포함을 한다. 자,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동차 관리법 3조의 규정에 의한 승용 자동차, 승합 자동차, 화물 자동차, 특수 자동차, 뭐 이륜 자동차, 건설기계 관리법에 의한 뭐 건설기계, 덤프트럭 같은 경우도 이제 자동차에 포함을 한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뭐 다만 원동기 장치 자전거는 제외한다. 원동기 장치, 자전거에 이제 엔진 조그만 거 이렇게 붙여놓은 있는 자전거를 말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자동차 관리법상으로는 자동차라는 원동기에 의해서 육상에서 이동할 목적으로 제작한 용구 또는 이에 견인돼 육상으로 이동할 목적으로 제작한 용구를 말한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냥 자동차가 뭔지 정도만, 이게 뭐 문제로 나오기는 좀 문제로 나오기는 좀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자동차 분류 한번 볼게요. 뭐 전기 자동차, 내연기관 자동차. 전기 자동차는 우리 뭐 일제시대 때 보면 드라마라든지 영화 같은 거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. 삐 하고 이렇게 막 연기를 내뿜으면서 기차가 움직이는 거. 뭐냐? 바깥쪽에서 한번 살짝 한번 볼까요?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외연. 연소를 바깥쪽에서 한다. 연소. 뭔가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불을 때운다는 얘기인데, 외연, 내연 이렇게 돼 있죠. 저희가 지금 자동차는 대부분 다 현재는 내연기관 쓰죠. 외연기관은 거의 안 쓰죠. 외연기관은 뭐냐? 뭔가의 동력을 얻기 위해서 연결을 하고, 자, 물탱크에 불을 지펴가지고 막 끓어요. 그러면은 물이 어떻게 돼요? 팽창을 하게 되죠. 그 팽창되는 힘을 이용을 해가지고 피스톤 같은 거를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해서 동력을 얻어 쓰는 거를 보통 외연기관이라고 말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내연기관은 물탱크처럼 바깥쪽에서 뭔가를 불을 때운다는 게 아니고, 엔진이 있으면 엔진 내부에서 연소, 불을 붙인다는 얘기죠. 연소를 시켜서 동력을 쓴다는 거를 내연기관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이제 구별을 합니다. 그러면 이게 내연기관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뭐 가솔린 기관이라든지 휘발유를 쓰는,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만 좀 독특하게 몇 개의 나라만 있는 LPG 기관, 뭐 CNG 기관, 그쵸? 뭐 정유, 원유가 있죠. 원유 뭐예요? 그냥 뭐 땅속에서 기름을 뽑아 올리면 그 원유가 있으면 뭐 아스팔트가 있고 쭉쭉쭉쭉쭉쭉 끓는 점에 따라서 그 연료들이 이제 몇 가지가 쭉쭉쭉 나오잖아요. 그쵸? 그 연료에 따라서 뭐 그 어떠한 연료를 쓰냐에 따라서 그 내연기관이 뭐 경유를 쓰게 되면 디젤 자동차가 되는 거고, 가솔린을 쓰게 되면은 가솔린 자동차가 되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이제 구별을 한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, 요즘에는 이제 자동차가 이제 쓸 만큼 쓰다 보니까 이제 환경적인 부분이 조금 문제가 되는 모양이에요. 그렇죠? 저희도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막 노후된 경유차 같은 경우에 막 뒤에 이제 매연 많이 뿜고 이런 자동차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출입도 제한을 하고 빨리 이제 폐차를 시키게끔 해서 뭐 환경적인 부분이라든지 미세먼지 같은 거 뭐 줄이기 위해서 이제 쓰는 방도의 하나가 뭐 하이브리드 자동차 또는 이제 다른 이제 뭐 에너지원을 쓰는 자동차가 있겠죠. 그 대표적인 게 하이브리드. 하이브리드는 뭐 우리나라 말로 하면 짬뽕, 그쵸? 짬뽕입니다. 화석연료를 쓰는 내연기관하고 약간 무공해 자동차에서 쓰는 무공해의 동력원인 전기 모터를 써가지고 두 개를 합친 거를 이제 대부분 저희가 말할 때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저희가 나중에 저희가 이제 한번 배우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전기 자동차. 약간 요즘에 이슈도 많이 나오죠. 이제 뭐 미국에서 모 회사에서 굉장히 이제 스포츠카처럼 만든 자동차, 뭐 짧은 시간에 엄청난 속도를 갑자기 가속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부분, 모터를 이용한 자동차를 전기 자동차라고 하죠. 자, 요런 정도, 이제 어떠한 자동차가 있다 정도만 여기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시험에 이제 나올 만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교재는 이제 4페이지고요. 법규상 분류 한번 봐볼까요? 자, 교재는 없는 내용인데 그냥 몇 가지만 살짝 알고 계시면 돼요. 아까 좀 전에 저희가 우리 뭐 자동차 관리법상의 뭐 3조에서 자동차 종류는 뭐 승용 자동차, 승합 자동차, 화물 자동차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. 거기에 대해서 이제 내부적으로 들어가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한다는 거예요. 자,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승용 자동차입니다. 승용 자동차는 보시면 10인 이하를 운송하기에 적합하게 제작된 자동차, 이렇게 법규상에 이제 법규에 있는 내용이에요. 자, 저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거는 승용 자동차, 승합 자동차, 뭐 화물 자동차 이렇게 구별을 할 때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구별을 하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죠. 승용 자동차는 10인 이하, 이하는 뭐예요? 10인을 포함한다는 거죠. 그쵸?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승합 자동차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. 11인 이상 운송하기에 적합하게 제작된 자동차를 승합 자동차라요. 자, 그러면 10, 11, 10인승 이하, 이하는 뭐야? 10인승까지 포함을 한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10인승 이상이 뭐예요? 11인승까지 초과를 한다는 거죠. 그러면 얘를 구별한다 그러면 승용 자동차는 11인승 미만 해도 되겠죠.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약간 함정을 파가지고 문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구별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승합 자동차는 저희가 좀 전에 11인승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11인승 이상.